오늘의 말씀은 시편 81편 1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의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학자들은 이스라엘이 절기로 모였을 때 이 찬양을 불렀을 것으로 봅니다. 백성이 한 목소리로 찬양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인생의 원리를 되새기는 것입니다. 백성이 하나님만 경배하고 따를 때 그분은 무거운 짐을 벗게 해주시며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하지만 죄인인 인간은 틈만 나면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멀리하기 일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마음에, 삶에 계속 새겨넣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그분의 말씀을 듣는 이유입니다. 세상의 여러 유혹과 공격 속에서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결정할 때 우리는 삶과 영혼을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자리에 나아가는 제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봅니다. 좋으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와 감격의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우상들을 철저히 버리고 믿음의 입을 크게 벌려 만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